나나 뭐 하는 거야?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요? 넷째 안 돼요. 아기 내기 안 돼요. 와. 아빠 있어. 아이고, 밤에만 보다가. 아이고, 아이고. 그렇게 좋아? Elle est contente de te voir. 아빠 봐서 좋아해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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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그렇게 흥분했어. 어. 어제 아빠 못 보고 잤지? Parce qu'elle, oh, mine de rien, elle t'a pas habillée. 맞대요.
올리비아, 아빠 보고 싶어? 이리 와. 오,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laughs>
왜?
무슨 생각해? 뭐 그렇게 궁금해서.
이리 와. 이리 와. 같이. 올리비아, 이리 와. 그래. 이리 와. 손. 아빠 좋아, 아빠 싫어. Princesse. Princesse. Ah, princesse, t'as compris. Vas-y, moi je t'attrape. Attrapé.
따갑겠다. 아이고, 아이고.
Ça pique.
지금 12시예요, 12시. 다들 12시에 일어났어요.
Allez, 가자. 뻑뻑, 뻑뻑.
Olivia.
아빠.
너네 그거 몰라? 지금 올리비아 똥 쌌어.
응.
<laughs> 얘야, 올리비아 똥 쌌어.
아, 이제 가까이.
어, 똥 묻었다, 레오바. 괜찮아, 애기 거는?
Il n'y a pas de caca.
있어, 똥. 만져봐. 따뜻할걸?
응. 아이.
에, 일어났어.
Blé.
어?
응?
취소.
아이, 취소.
Pourquoi tu me passes moi?
<laughs>
Eh, j'ai rien fait, moi.
Aïe. J'ai qu'une faim de la triche.
Oh, quelle force surhumaine. Oh, il est trop fort. Allez, je fais mon maximum. 3, 1. Oh, il est trop fort, il est trop fort.
엄마, 근데 다음에 Profusion 먹을 때 엄마 뭐 먹을 거야?
응? 엄마?
Profusion.
Profusion 가면은 스시 가지?
Profusion 먹을.
스시 먹지?
나 Profusion 먹을 그래? 난 saucisson.
그리고 올리비아 <laughs> 아빠 있네.
네.
아이고.
On va à côté de Oli.
나나. <laughs> 띠띠띠띠띠.
C'est déjà où on va à côté Là, t'aimes bien les pizzas.
나나. 메롱. 오늘은 마테오가 선택한 피자집에 왔습니다. 사람 많네.
Si on est aussi.
으차. Bonjour, on est 5 avec bébé? 자리가 없을 수도 있대. 마테오가 신났어요. 마테오가 먹고 싶은 데 와서.
Allez, et voici pour vous, messieurs, dames.
Merci.
Merci à vous.
올리비아, 맘마.
C'est quoi?
조용히 조용히. 올리비아, 올리비아.
Ouais.
알았어.
Welcome. Hey.
뜨거울까 봐.
Il y avait écrit si C'est lui qui va la décorer.
Ah oui.
Et nous, après, on revient la chercher pour la mettre au four.
Voilà, mettre au four.
저기 다른 애기도 있지?
Mathéo, on est là pour être.
올리비아 애기 구경해?
On est dans.
애기 보고 있어요. 애기가 애기 보고 있어요. 아빠가 맘마 주네. <laughs>
Arrête de le regarder, Alexis.
에에에, 비.
Il a le droit de faire comme il veut. Hein? Qu'est-ce qu'il y a? 소리 하지 마. 올리비아. 소리 하지 마. 어, 피자 먹고 싶어? 이거 싫어? 이거 싫어? 어이구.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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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거 싫어? 피자 먹고 싶어? 응? 한 개.
Merci.
Merci.
마테오가 피자 만드는 거야?
Tu veux de l'aide ou pas?
구워줘요, 오븐에.
Faut d'abord mettre le fromage et après mettre le jambon.
그건 마테오 마음이야. 마테오가 이거 하고 싶어서 여기 오자고 한 거예요. 올리비아 빵 줄까? 빵. <laughs> 과자 버리고 빵 먹어. <laughs>
버섯 먹어. 버섯 몸에 좋아. 구워야 돼.
구워서 먹어야 돼?
엄마, 잘했어.
왜 맨날 똑같은 말만 해? 한국말 잘했어. 한국말 어려워요.
그래, 시간 없어. 식당, 식당, 식당.
맨날 시간 없어. 식당, 식당. 변명하지 마십시오. 그지, 레오야?
여자 세상에.
뭐라고?
그래.
여자 이상해?
그래, 맞아.
맞아.
남자 파이팅.
이상한 사람이야.
맞아.
엄마가 이상한 사람이면 너도 이상한 사람이지. 올리비아는 엄마 편.
Noé doit être.
비팔라. 아, merci.
난 맛있겠지?
아, 맛있겠다.
Je vais couper pour toi.
아, 고마워요. 마코가 잘라준대요. 마테오 피자 나왔습니다. 마테오가 만들었지? 이 피자 큰 한 판이 1인분이에요. 손보다 더 크죠? 다 먹을 수 있습니다. 레오도 다 먹어요.
Pizza normale.
아빠한테 고맙습니다.
조심해, 조심해.
잘라줘서. 마테오 손 조심.
손, 손.
애들 피자 잘라주느라고 바빠요, 마코가.
Un jambon.
아빠 피자도 먹어봐.
맞아, 잠깐만, 잠깐만.
뜨거워, 뜨거워. Goûte juste fromage?
Ouais.
Fromage. 맛있어?
C'est un saucisson ou un chorizo?
Attends.
아, merci.
Non,
피자 먹을 때 필수 매운 올리브 오일? 이거 넣어야 돼.
아빠도 넣어?
엄마 매워 먹고 싶어?
어. <laughs> 맛있어요?
괜찮아.
저희는 사실 좋아하는 피자 레스토랑이 따로 있는데
여기 안 좋아하면 마테오 좋아.
마테오가 여기를 너무 좋아해서 이거 만드는 것 때문에 그래서 여기로 왔습니다, 오늘은. 엄마랑 집에서 만드는 피자가 맛있어? 아니면 여기가 맛있어? 한국말로. 아빠한테
둘 다 똑같아. 둘 다 6 sur 10.
둘 다 똑같이 맛있어? 마테오도? 고마워. 아빠는?
10 sur 10.
엄마.
<laughs> 뭐라고? 레오야, 이 피자가 맛있어? 엄마 피자가 맛있어? 아빠한테 한국말로 해봐.
조금 똑같아.
똑같아. 엄마. 엄마 맛있어. 피자 엄마 좋아.
피자 엄마 좋아? 맛있어 엄마 거? 고마워요.
이거 엄마 섹시.
<laughs> 갑자기?
아니.
갑자기? 넷째 안 돼요. 아기 4개 안 돼요. 아이고 아이고.
어머, 어머, 이게 뭐야?
<laughs>
있어.
뭐 하는 거야, 올리비아? 운동해? <laughs>
조심해.
뭐 하는 거야?
C'est où ton plat préféré?
누가 식탁에 발을 올려요? 과자. <laughs> 과자 먹어? 손가락으로 자꾸 먹는 거 보소. 마코?
네.
너 오냐가니?
왜?
여기서 우리가 애들이 제일 많아. 아이가 셋이야. 여기 하나, 여기 둘, 저기 하나.
저기 세 개 있어.
세 개? 세 개, 우리도 세 개야.
아, 네 개, 네 개.
네 개.
아, 네 개? 어디?
저기.
오, 우리도 한 명 더 하자.
아니, 나는 세 개.
<laughs>
끝났어. 끝났어.
<laughs> 어? 동생 또 놔줘?
Non, moi, je veux un autre Olivia.
오리비아 또?
Là, il y a trop de haut.
거도 오? 오가 너무 많아? 마코, 레오, 올리비아, 마테오, 아나오.
Olivia, Marco, Anao.
아이고 착해. 아빠 마사지 해주고. 시원? 아파? <laughs>
한국 사람은.
한국 사람은 마사지도 세게 하지.
Elle est cool, là.
이게 프랑스 아기래요. 바게트 빵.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laughs> 묘기를 하네. <laughs> 뭐 하는 거야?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요? <laughs>
스포하고 있어. 엄마, 스포 운동하고 있어. 엄마, 이거 알지?
운동하고 있어? 레오 닮았다.
엄마, 이거 알지?
아, 이거 무거운 거.
이건데 발로 하는 거야.
<laughs>
Parce que j'ai pas beaucoup d'argent, mais ça, je pense que t'en as aussi l'argent. Mais aussi perdre 40% ton QI ou perdre, non, perdre 20% ton QI ou perdre 40% ton argent.
계속 먹어. 계속 먹어요. 아주 최고의 닦아주고 가자. 이거 너무 더럽다. 응? 응. 때리는 건 안 돼. 긁는 건 괜찮아.
괜찮아?
<laughs> 맞아? 약간 재고 물건들 좀 저렴하게 파는 가게입니다. 마테오가 좋아하는 데코레이션. 이게 졸려. 올리비아는 밥 먹고 뭐 음료수 마셨는데 레스토랑에서 또 마셔?
응.
집에 많아 음료수?
없어. 이거 엄청 유명해. 엄청, 엄청, 엄청 많이 없어서 사는 거야.
알지 뭔지. 그래?
그냥 이 팬티로 사.
이 팬티 뭔데?
유튜브야.
이 팬티 누구 입으러? 너 입으려고? 아빠 이거 여자 팬티야. 어?
얘로 사고 싶어.
이것도 사고 싶어? 크리스마스 산타 할아버지한테 편지 쓰자. 이거 사주세요 하고. 왜? 왜? 이것도 산타 할아버지한테 사주세요.
Maman, comment on avait dit qu'on avait le droit d'acheter un petit truc.
집에 있잖아 똑같은 거.
아니야.
집에 있다니까 똑같은 거?
Alors qu'est-ce que je vais acheter?
안 사도 돼. 필요 없으면.
Si.
뭘 살라 그래.
Il est encore plus grand.
<laughs> Bientôt encore plus petit. Il a pas ça. 여기 또 다른 옆에 가게에 왔습니다. 마코가 필요한 게 있다고 그래서. 레오는 차에 있겠대요. 쇼핑을 싫어하는 남자 레오. 아빠는 쇼핑 좋아요?
시간 없어.
아하.
이거 보고 싶어.
이거 필요 없어. 왜 이렇게 길어? <laughs> 좋아? <laughs> 엄청 길다. 다시 꽂아놔. 지금 숙제하는 시간, 공부. 어?
엄마, 나 못 알아듣겠어.
근데 왜 짜증을 내?
엄마가 C'est facile. 아니, 뭐가?
아, 뭐가 어려운데 도대체? 뭐.
이거 je comprends pas.
Exercice.
Arrête, je balaye.
아, 막 하지 마. Réponds à l'aide du 차, 이거 차, 엄마 차 마시는 거야. 차도 못 마셔요.
Arrête de me crier dessus, Mathéo.
<laughs> 쪼꼬미 발.
Si tu me poses vraiment.
쪼꼬미 발. <laughs> 뚜껑 갖고 놀아요. 오, 아이고. 시간 그만 보고 빨리 해. 시간 맞춰놓고 하고 있습니다. 시간. 어?
나는 이거 다 끝나면.
넌 50분에 할 수 있는 거야. 우리 배 졸리지? 엄마 자러 가야 돼, 오빠들. 알아서 좀 하면 좋겠는데 엄마가 지키고 앉아 있어야 돼요.
아, 그냥 가도 돼. 진짜.
가면 너는 어떻게 할 건데? 마테오는?
이럴 거야. 마태오도, 그치?
마테오 모르는 거 어떻게 할 건데?
내가 도와줄 거야.
싸우잖아. 안 싸우고 도와줄 수 있어?
아니, 근데 올리비아 자야 되잖아.
올리비아 자야 돼.
엄마, 올리비아 가야 되잖아.
응, 올리비아 자야 되는데 너네 숙제해야 되는 것도 봐야 되잖아. 엄마 몸이 한계야.
그래서 엄마 그냥 위에 가면 되잖아.
<laughs>
올리비아 챙기고 난 마태오가 먹고 편하면 내가 도와줄게.
너는 뭐.
네가 도와줄 수 있어? 싸우지 않고 친절하게 할 수 있어?
너는
마테오가 엄마 가지 말래.
엄마 제발. 아니, 엄마 힘들어. 그러면 올리비아 그러면 우리 게임할 때 울어. 그냥 숙제할 때 그냥 가면 되잖아.
그럼 시간 잘 지키고 할 수 있어, 이거?
응.
고마워, 레오야.
미안해.
<laughs> 빨리 자, 빨리 자. 잘 자.
아빠 좋아, 아빠 싫어?
아빠 좋아, 아빠 싫어. <laughs> 전기 만지면 안 되지, 이거는 핸드폰 충전은. <laughs> 머리 좀 봐. 올리비아 머리. 아빠? 빠빠? <laughs> 우와, 비행기 탔다. 슝 슝. 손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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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으로. 맘마도 잘 먹고 이쁘다, 레기. 아. <laughs> 맘마, 맘마. 에리비아 박수. <laughs> 맛있어요, 박수. 아, 빨리 줘, 빨리 줘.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엄마가 너무 느렸어. 우이구, 우이구, 우이구. 어저께 내가
나도.
Thank you.
너가 싫어.
멤버였어.
그거 벌써 다 먹었어. 또 사줄게. 어제 너가 먹었잖아.
응. 오늘 내일 뭐해?
우리 내일? 우리 내일 무슨 요일이지? 아빠도 일하고 아침에 교회 갔다가 우리 어디 갈까? 내일 날씨 좋아요?
응.
똑같아.
똑같아요? 오늘이랑? 뜯어 먹어. 이거 엄마가 많이 익혔는데도 좀 딱딱하다.
나 이거 다이마도 스파게티 해줘.
그 스파게티가 맛있어?
응.
고급이야 너. 그게 고급 파스타를 엄마가 산 거 같거든? 맛이 달라? 맛있어? 입이 고급이세요?
고급이 뭐야?
고급?
입이 뭔짜리세요?
봉끼알리. 누가 이기나? 에? 오빠랑 시작! 올리비아 잡아라! 올리비아 잡아라! 앉아야지, 앉아야지. 오빠처럼.
하나, 둘, 셋, 아니야, 아니야,
살살, 살살. 오! <laughs> 머리 조심, 머리 조심. 마테오 승!
예!
올리비아 패!
어.
<laughs> 머리 조심, 머리 조심.
콩콩.
오빠가 이겼다!
이 바지 좋아.
왜, 편해?
응.
쫄바지 편하지? 조심조심.
올라가도 돼?
조심.
<laughs> 엄청 까부네, 올리비아.
엄마, 우리가 숨 마신 것 같아. 오지 마라!
올리비아 술 마신 것처럼 보여?
오지 마라!
언제 마셨어, 올리비아? 안 돼. <laughs> 탐땅. DJ야? 마테오 DJ야? <laughs> 마테오가 작곡을 하고 있어요. 듣기가 좋아서 그래, 진짜. 아름다운 소리가 나네.